제가 수정탄으로 발사되는 m i사구 무신건 중국에서 구매를 했는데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네요. 수정탄 중에서도 살짝 퀄리티 좋은 걸로. 자, 탄창, 배럴, 뭔가 하얀 가루가 많이 묻어있어요. 야, 다 쇠로 돼 있어. 아주 묵직해요. 수정탄 만발. 아니 이게 이십만 원짜리인데 다 쇠로 돼 있어. 야, 씨, 미쳤다. <laughs> 못 보던 총이 하나씩 둘 늘어나죠. 그럴 수 있습니다. 종류별로 제가 분명히 산다고 말씀드리긴 했습니다. 근데 배송 오다가 험하게 굴렀나봐. 완충제가 다 으깨져가지고. 그립에다가 이 테이프를 왜 감아놨을까? 끓기지 말라고 하는 건가? 그립을 푸는데도 스티로폴이 음, 칼라 파츠 대신 여기에 지금 만발 들어가 있거든요. 칠에서 팔 밀리미터 불어 나온다고 하는데, 아, 아저씨는 이렇게 미리 불려뒀어요. 이거 불리는데 네 시간 걸리기 때문에 안 불려두면 이 총 조립하고서도 손가락 빨아야 되기 때문에 미리 이렇게 불려놨습니다. 자, 붙이기 전에 여기 칼라 파츠가 있어야겠죠. 칼라 파츠를 넣기가 조금 귀찮게 돼 있긴 한데 하나 더 넣어야겠지. 마스킹을 하고 넣어야겠네요. 아이씨, 이 테이프가 왜 이래 이거. 자, 이렇게 마스킹을 해주고, 이게 뭐냐면 에어브러쉬인데 요 마카를 끝에 끼우면 마카에 있는 거를 쏴줄 수 있는 겁니다. 이것 때문에 빨간 거 다 쓰겠다. 법을 준수하기 위한 눈물겨운 노력. 짜잔. 이렇게 칼라 파츠가 순식간에 완성되었습니다. 이게 스티로폴이 많이 묻어있긴 하지만 퀄리티가 나쁘지 않아요. 어, 전체적으로 다 플라스틱이고 쌈마이 같은 느낌이 있지만 나쁘지 않다. 쇠로 돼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냥 차가워 쇠로 착각한 거지. 이렇게 방아쇠 울 뭐 이런 일부 볼트 정도만 금속으로 돼 있고 나머지는 다 플라스틱이네요.
여기다가 이제 수정탄을 집어넣는 거고, 엄청 많이 들어갈 것 같네요. 음, 깔때기가 있어야 될 것 같아. 맞아. 야, 이거 람보 같죠? <laughs> 두두두두두. 이렇게 딱 총알 뭐 한 천 발은 들어갈 것 같은데 최소. 이거를 들어 올리라는데 어떻게 들어 올리는 거야? 여기에다가 배터리를. 아니 근데 이거 말이 안 되는 것 같아. 이게 십일 볼트 리튬 이온 배터리 이천 밀리암페어라는데 이 크기에 십일 볼트가 이천이 들어갈 수가 있나? 중국의 압축 기술인가? 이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. 제가 가진 천짜리가 이거보다 두 배 크거든요. 배터리 제조사 이름이 이천인 거 아님? 아이디어 좋네요. 당장님은 사업하시기 바랍니다. 오, <laughs> 블로우백도 지금 <laughs> 블로우백도 지원돼 있어. 어. 이거를 관심 있게 보게 된 게 플래툰 컨벤션 갔을 때 m i사구 수정탄 총을 케이 쓰리로 컨버전 해주는 컨버전 키트를 이렇게 팔고 있더라고요. 당장 팔고 있는 거 아니고 이제 판매 예정이라고 이렇게 올라와 있는 거 있던데. 이 총은 단가가 얼마예요 원래?
이십만 원.
이십만 원. 아, 삼십만 원에 지금 케이 쓰리 기관총을.
네.
거기서 보니까 괜찮아 보이더라고. 이십만 원대고 막 이러니까. 어. 자, 이제 여기다가 <laughs> 깔때기로 수정탄을 한번 집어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개구리 알 수정탄을. 뭔가 요리하는 시간 같네요. 지금 보이시죠? 여기 수많은 이 구슬이 들어가 있는데 이걸 물에 불리면 이만해지는 거예요. 치우기도 솔직히 편하긴 해요. 왜냐하면 마르면 다시 요 크기로 돌아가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비비탄처럼 막 온 동네 다 굴러다니진 않아. <laughs> 잠깐만, 튀어나가지 마. 아, 이게 탱탱볼처럼 탄력도 있어가지고 넣으면 통통 튀어서. 중국에서는 애들 갖고 노는 이 총에 비비탄이 아예 금지입니다. 성인이든 뭐 아무튼 아동이든 간에 비비탄 전체가 금지라 가지고 수정탄 총기가 많이 발달했어요. 아, 근데 수정탄 나쁘지 않아. 근데 이제 약간 뭔가 맞추기 하고 이럴 때는 좀 불만일 수 있죠. 정밀함이 아예 없으니까 집탄을 보장을 못 받으니까 몸한테 때만데 갈기기는 좋을 수 있겠지만. 자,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.
왜 안 나가? 뭔가 해야 되는 게 있나? 나가게 하려면?
아하!
아, 요거를 당겨서 급탄을 해야 돼. 수정탄총은. 이게 장전 손잡이가 그냥 멋으로 있는 게 아니고 여기 아래에 있는 수정탄을 빨아들이기 위한 그런 용도도 있기 때문에. <laughs> 아, 나쁘지 않은데? 아니, 이 정도 거리에서 집탄을 사실 맞아요. 이야기하는 거는 좀 어불성설이긴 해요. 삼 미터도 안 되는 거리에서 앞쪽이 안 맞는 게 말이 안 되는 거고, 한 십 미터, 이십 미터 정도를 봤을 때 집탄을 이야기할 수 있는 거고. 어. 집에서 게임하긴 괜찮은 것 같아요. 아, 지금 요거 잘 맞으니까 자동맨 대학살 버전으로 만들어가지고 신나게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
개 씨부랄 로봇 새끼야! 사람한테 총을 쏘면 어떡해! 제가 화내면은 개입니다. 개. 개가 되겠습니다. 아, 이 새끼!
자, 열다섯 마리를 죽여야지 나오지만 이제 한 서른 마리 죽이면 나오게 만들고, 타겟 아, 열 개는 너무 많다. 일곱 개. 플레이어 체력을 이십 개로 좀 늘리고. 체력 좀 늘려야겠어. 자동맨 몸빵을 열 발 맞아야지 사망하는 것으로 수정하고. 아, 뭘 고친 거야 이 새끼야. 아니, 미친 새끼, 이거 뭘 고쳤다는 거야. 이 게임도 스파게티 코드가 되는 건가? 이미 스파게티 코드예요. 사실 뭐 이 정도 가지고 스파게티 코드라고 말하기에는 엄살이긴 하지만. 아, 이거, 이거 지금 하나 간단한 거 딱 수정이 다 됐는데 모든 걸 다 다시 해야 되네. 이거.
됐다.
개 씨부랄 로봇 새끼야! 사람을 한테 총을 쏘면 어떡해! 자, 지금부터 제가 화내면은 개입니다. 개. 개가 되겠습니다. 아, 겠습니다.
아이씨. 배터리 다 되고 있어. 안 돼. 재밌겠죠? 개인적으로는 자동님이랑 김도님이랑 놀러와서 이 게임을 이걸로 플레이하는 모습을 보고 싶긴 하네요. 아무튼 이제 있을만한 거 다 있고 플레이했을 때 꽤 재밌네요. 특히나 오늘 엠 이사구를 플레이했을 때 너무 재밌었어. 일단 지금 이걸로 플레이를 하니까 아, 너무 짜릿해. 손맛이 있어. 왔다 갔다 하면서 퍼버버벅 효과도 추가시켰잖아. 그래서 이제 파티클 막 퍼버버버벅 튀는데 이 수정탄도 앞에 다 깨져가지고 퍼버버버벅 튀는 그런 모습 자체가 아, 되게 이 시각적인 만족감도 장난 아니고 어. 자동은 한 탄창을 대체 몇 발로 돌려받는 거야? 누군가에게 총구를 먼저 들이대는 것은 그런 각오를 해야 돼. 원래 선빵은 그런 거라고. 진짜 만족스러운 거네요. 아, 쏘는 맛이 솔직히 말해서 내가 들고 있는 총 중에 최고야. 지비비의 묵직함 뭐 이런 거는 못 따라오긴 하지만 거의 뭐 무한으로 연발을 갈겨버리는 게 진짜 람보가 된 느낌.
아이고, 잔탄이 너무 많이 남았는데 잔탄 소모를 해야 되는데. 수정탄 총이 좋은 게 타격감이 있어. 이거 쏘다가 좀 전에 비비탄 쏘니까 톡톡 하는 막 그런 느낌, 뭐 아카데미 걸로 쏴서 그런 느낌이 더 강하긴 하지만 부딪히면서 퍽퍽 터지는 그 느낌이 너무 만족스럽긴 해. 별거 아닌 블로우백인데 이 블로우백이 진짜 상당히 만족스럽네. 이게 이십만 원이면 아주 만족스럽다. 때깔도 꽤 보기 좋죠? 나쁘지 않아요 이게.
아, 플라스틱 엠이사구로 감탄하는 똘쌈님한테 내 full steel 브이에프씨 엠이사구로 비틱질하고 싶다. 크크크크.
하고 싶은 게 아니고 하고 있잖아 지금. 아, 이게 가격대에 비해서 뭐 괜찮다는 이야기지. 당연히 가스로 만들어진 진짜 쇳덩거리로 된 거보다는. 근데 뭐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느낌이면 음, 만족스럽다 이거지 뭐. 아, 이걸로 사기 진짜 잘했어. 만약에 이거를 비비탄으로 샀으면 감당 안 됐음. 수정탄이니까 막 쏴 제낄 수 있어. 지금 사실 개판됐거든요, 바닥. 바닥 개판됐는데 저거 뭐 그냥 하루쯤 지나서 물 마르고 나면 대충 쓸면 됩니다. 그냥 개구리알 지금 개판 났는데 수정탄 마르면 다시 다 쪼그라들어요. 먼지처럼 변해. 그래서 그냥 대충 빗자루 쓸면 끝이에요. 달라붙을 수도 있긴 한데. 이 바닥 보세요. 지금 개 난리 났어. 아무튼 이거 좀 마르고 그냥 청소기 돌리면 돼요. 이게 이제 불어서 커지는 거기 때문에 줄어들면 이제 먼지처럼 돼 그냥. 이거 천 밀리리터짜리거든요. 근데 두 배 크기야. 중국의 기술력 어떻게 된 거야? 봐봐. 같은 리튬 이온이고 이건 천짜리고 이건 이천짜리래요. 대체 어떻게 된 기술력인 거야? 뭐 이 정도면 재밌죠? <laughs> 이제 뭐 더 추가할 게 없을 것 같아요. 이 정도면 완성이라고 할게요 그냥. 무신건이냐 저격이냐 뭐 이런 거에 따라서 수치만 바꿔주면 훌륭한 타겟 프로그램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. 아무튼 여러분 덕분에 이렇게 완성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. <laughs> 어, 앞으로 뭐 또 손대고 더 만질 수 있을 거가 있으면 만지겠지만 요 정도가 거의 뭐 완성이라고 보고 나중에 뭐 추가할 수 있는 것들을 하나씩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. 아, 신기하네요 진짜. 재밌네요.